승우야, 자동차 맘에 들어? 너는 이면수 맘에 들어? 승우야, 자동차 맘에 들어요? 좋아요?
얼굴 앞에서 물어봤어.
승우야, 승우야, 아빠 좀 봐봐. 승우야.
앞에 가서 물어봐.
넌 좋다고? 알았어. 아빠 일어나면 연우 또 난리 날 텐데. 승우야, 자동차 멋지다. 자동차 좋아요? <laughs> 맘에 들어요? 요거 예뻐요? 좋아요?
예뻐요.
예뻐요. 승우 마음에 들어요?
마음에 든다는 거 어렵네.
승우 이거 차 좋아요? 좋아? 좋아. 타! 승우 타봐 한번 또. 슝, 슝, 슝.
아무 없어. 이면수 이제 나가야겠구나.
<laughs>
도로 상태가 좋지 않아서.
도로 상태가?
정비가 안 됐어. 아빠의 널브러진 옷가지며.
4시간 자고 일어났어. 승우야, 아빠가 물고기 줄게. 맛있어? 자, 승우야 이거 먹어.
고마워.
이뻐 죽겠네. 형아 거 먹지 말고 연우야. 왜 또 형아 걸 뺏어 먹니?
선생님, 품위를 잃지 마세요.
승우야, 아빠가 또 물고기 줄게요.
고마워.
조연우 봤냐? 형한테 이런 거 배워 엄마. 형아 거 스틸하지 말고. 승우야, 연우야 안 돼.
이거 여기 있다. 니 거 여기서 니 거 먹어, 니 거 먹어. 그거 좀 두부 하나 챙겼어.
<laughs> 아가가 맛있대 승우야. 아가가 말은 못했는데 형아 고마워 이렇게 마음으로 말했을 거야. 어, 왜?
할 말 있어? 더 먹어야겠어? 형아 거? 에. 빵빵 타봐. 출발!
아빠.
뒤에 타. 밀어. 아빠가 밀어.
네.
네, 연우 비켜줘. 연우야 비켜줘. 연우야 엄마 어딨어? 엄마.
야닙니다.
<laughs> 옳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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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
몇 개월이에요?
이제 돌이요. 12개월 차.
아, 유은재보다 훨씬 빠르구나. 유은재보다 빨라.
안녕하세요 해야지. 안녕 해야지. 안녕.
안녕. 응, 아그죠, 아그죠.
옳지. 일어서. 조연우 일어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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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뭐 형 뭐뭐 시작. 뭐뭐뭐 I want 뭐 뭐 뭐 뭐 We pray. 점프 점프. We praise you.
점프, 점프.
We praise you. 이렇게. 옳지. 옳지. <laughs> 뭐뭐뭐 뭐뭐뭐 뭐 We praise you.
뮤직비디오 찍어.
어머, 안녕하세요.
뭐
네.
즐거운 축제가 열리는.
<laughs> 어이구, 조심해.
영원한 행복에.